1966년생 말띠 여러분. 오늘은 어제보다 속도를 조금 늦추는 것이 좋은 날입니다. 괜히 바쁘게 움직이면 피로가 먼저 쌓일 수 있어요. 재물운은 무난하지만 즉흥적인 지출은 피하는 게 좋습니다. 건강은 심장혈압 피로 누적을 조심하세요. 애정운은 가족이 먼저 손을 내밀어주는 날입니다. 행운의 숫자는 6번, 행운의 색깔은 와인색입니다. 1965년생 뱀띠 여러분. 오늘은 생각이 깊어지고 판단이 신중해지는 날입니다. 급하게 결론 내리지 않아도 됩니다. 재물운은 안정적이며 지켜보는 것이 이득입니다. 건강은 목과 눈의 피로를 조심하세요. 애정운은 말보다는 분위기와 배려가 중요한 날입니다. 행운의 숫자는 2번, 행운의 색깔은 짙은 녹색입니다. 1964년생 용띠 여러분. 오늘은 기운이 차분해지며 마음이 정리되는 날입니다. 무리하지 않아도 흐름은 이어집니다. 재물운은 큰 변화 없이 안정적입니다. 건강은 위장 소화 관리에 신경 써주세요. 애정운은 가족과의 관계가 편안하게 이어지는 날입니다. 행운의 숫자는 8번, 행운의 색깔은 금빛 베이지입니다. 1963년생 토끼띠 여러분. 오늘은 주변을 정리하면 마음도 함께 가벼워지는 날입니다. 집안일에 운이 따릅니다. 재물운은 절약운이 강한 날입니다. 건강은 장소화기만 조심하세요. 애정운은 잔잔하지만 안정적인 흐름입니다. 행운의 숫자는 4번, 행운의 색깔은 연한 민트색입니다. 1962년생 호랑이띠 여러분. 오늘은 외부 활동보다는 내부 정리에 어울리는 날입니다. 말보다 행동을 줄이는 게 좋습니다. 재물운은 지출 관리가 핵심입니다. 건강은 허리다리 쪽 피로를 조심하세요. 애정운은 거리 두기보다 조용한 공감이 필요한 날입니다. 행운의 숫자는 1번, 행운의 색깔은 짙은 주황색입니다. 1961년생 소띠 여러분. 오늘은 흐름이 느리지만 안정적인 하루입니다. 급하게 서두르지 마세요. 재물운은 평온하며 큰 손실은 없습니다. 건강은 관절과 근육을 따뜻하게 관리하세요. 애정운은 말없이 곁에 있는 것만으로도 정이 전해지는 날입니다. 행운의 숫자는 8번, 행운의 색깔은 아이보리색입니다. 1960년생 쥐띠 여러분. 오늘은 마음이 차분해지고 생각이 정리되는 날입니다. 복잡한 일은 내일로 미뤄도 됩니다. 재물운은 안정적이며 작은 여유가 생길 수 있습니다. 건강은 수면 리듬을 잘 지키는 것이 중요합니다. 애정운은 가족과의 소소한 대화가 힘이 되는 날입니다.
행운의 숫자는 3번, 행운의 색깔은 연한 하늘색입니다. 1959년생 돼지띠 여러분. 오늘은 기분이 비교적 부드럽게 흘러가는 날입니다. 무리하지 않으면 좋습니다. 재물운은 소폭 안정, 큰 기대는 하지 마세요. 건강은 소화기와 체온 관리가 필요합니다. 애정운은 정이 오가는 따뜻한 하루입니다. 행운의 숫자는 9번, 행운의 색깔은 파스텔 블루입니다. 1958년생 개띠 여러분. 오늘은 쉬어가는 날입니다. 해야 할 일도 천천히 해도 됩니다. 재물운은 현상 유지가 가장 좋습니다. 건강은 피로 누적과 무기력함을 조심하세요. 애정운은 말보다는 행동으로 마음을 전하는 날입니다. 행운의 숫자는 4번, 행운의 색깔은 브라운입니다. 1957년생 닭띠 여러분. 오늘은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안정감을 느끼는 날입니다. 재물운은 무난하며 계획적인 소비가 좋습니다. 건강은 오후 컨디션 저하를 조심하세요. 애정운은 누군가의 배려가 마음에 오래 남는 날입니다. 행운의 숫자는 7번, 행운의 색깔은 은색입니다. 구독과 알람 설정하시며 매일 좋은 기운과 함께 오늘의 운세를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좋아요 눌러주시고 복 많이 받으세요.